지난 삼십 개월 동안 저희는 엠케이 움직임 생각이라는 테마로 만성통증과 감정을 움직임으로 조절할 수 있는 가능성을 깊이 탐구해왔습니다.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책들을 함께 읽었습니다. 토드 하브로그의 움직임을 위한 가이드, 에반 오사르의 교정운동 솔루션, 조세핀 키의 척추통증 움직임 문제, 그리고 최근에는 토마스 마이어의 근막경선 해부학. 각 과정은 십육 주 동안 진행되었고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녹화본을 신청하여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우리는 움직임 뇌과학을 중심으로 한 책들을 선정하여 앞으로 십 개월 동안 엠케이 마음 움직임이라는 테마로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이전의 과정이 움직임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이번에는 마음의 건강에 집중합니다. 매주 수요일 저녁에 라이브 줌 수업이 열립니다. 목요일 아침에 녹화본이 제공되면 이 녹화본을 듣고 보며 칠 일간 자유롭게 반복해서 학습할 수 있습니다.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수업 내용을 요약한 자료와 마인드맵을 제공하여 자연스럽게 심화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일요일에는 한 주 수업 내용을 에이아이를 활용한 대화 형식의 팟캐스트로 제작해서 칠, 팔 분 분량의 오디오로 편안하게 듣고 정리합니다. 마지막으로 일 분가량의 짧은 shorts 영상으로 듣고 보면서 꼭 기억해야 할 학습 내용을 최종 압축하며 마무리합니다. 십육 주 과정 중 네 번의 휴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이 기간 동안 무료로 녹화본 다시보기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공부 내용의 디테일을 현미경적으로도 보고 전체 숲을 넓게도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 학습 내용을 자연스럽게 정리하고 장기 기억으로 고스란히 저장해서 언제든 필요할 때마다 출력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다가오는 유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되는 움직임 뇌과학 교실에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.